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끊임없이 애쓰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를 새벽에 하나님 앞에 세워주신 하나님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사람들 중에는 어려움 문제가 생기면 합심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누구 때문에 이 어려움이 생겼는가를 따지는 원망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원망은 무엇, 어떤 단어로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이것의 원인이 당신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라는 단어로 시작됩니다. 대체적으로 그때 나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고 자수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한결같이 나는 죄가 없다고 결백을 주장을 합니다. 싸움의 불길은 점점 더 거세지게 됩니다. 여러분, 싸움이 왜 일어나며 싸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싸움은 서로가 자기가 잘못이 없다고 자기가 옳다고 소리를 높이는 것이 곧 싸움입니다. 그래서 싸움이란 의인끼리 만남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한쪽이 죄인이면 쉽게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두 사람이 죄인이면 싸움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죄인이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가정이나 또는 교회나 공동체 가운데 어려움의 문제가 생기면 서로 원망으로 이 대상을 찾기보다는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마음을 같이 하는 아름다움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나에게 잘못이 없는지 살펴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 이런 옛날 이야기가 있습니다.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갓 시집 온 며느리가 부엌에서 밥을 하다가 깜빡하는 사이에 밥을 태웠습니다. 겁에 질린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제가 깜빡하는 바람에 밥을 태웠습니다, 어머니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벼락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아가, 우리 집 밥솥이 조금 얇아서 나도 종종 밥을 태운단다 라고 했습니다. 며느리는 황송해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때 밖에서 들어오던 시아버지가 밥 타는 냄새를 맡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보, 오늘 저녁에는 내가 좋아하는 누룽지 밥을 먹겠네 허허 하면서 웃으셨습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야단칠까봐 시아버지가 선수를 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너 때문에, 누구 때문에로 풀면은 문제는 점점 더 커지고 그 문제는 나를, 아니 우리 가정을 통째로 삼겨버리는 이 불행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외부적인 어려움이나 핍박이 올 때에 우리 성도들이 마음을 합하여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성도가 할 일은 서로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무엇보다도 열심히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은 성경 여러 곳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주님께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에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은 베드로전서가 쓰여질 때의 이 시대적 상황, 즉 배경을 고려해 볼 때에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은 외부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이 오고 극심한 고난이 올수록 성도들은 서로를 붙들어주고 서로 격려함으로 하나가 되어 서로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즉 고난으로 인하여 누가 누구를 원망하고 비방하는 일이 교회 안에서는 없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의 작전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귀는 직접 우리의 집이나 우리의 가정이나 교회나 공동체를 공격하기보다는 스스로 무너지도록, 내란이 일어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자기들끼리 원망하고 비방하고 또 서로 물어뜯고 싸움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망하게 하는 작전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중에도 이 사단의 작전에 말려들어서 이 내전이 일어나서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한국교회가 만 개가 사라졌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서로 사랑하고 마음을 하나 되고 격려하며 붙들어줘야 하는데 서로 어려움이 생기니까 각각 교회 사정은 모르나 원망하고 비방하고 그러다가 문을 닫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이 그리고 고난이 다가올수록 그 고난으로 인하여 서로 원망하지 말고 오히려 서로 사랑함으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복음을 방해하고 또한 박해하는 악한 세력들과 싸워서 이겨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또한 공동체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먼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용서와 평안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성도가 서로 해야 할 일은 서로 대접하는 것입니다. 즉 섬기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서 볼 것은 이 서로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대접할 때 한 사람만이 일방적으로 대접을 하거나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서로 대접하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성도의 교제를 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을 대접한다는 것은 단순한 지출이나 이 손해가 아닙니다. 우리가 누구를 대접할 때 대접하는 사람이나 대접받는 사람에게서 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관계의 변화가 있는데, 이 무슨 변화인가 하면 좋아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함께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과 더 가까워지게 되고 더 신뢰하게 되므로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손님을 대접하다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창세기 십팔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나그네 세 사람을 대접하고 이 배고픔을 이 또 수고로움을 그러니까 대접을 베풀고 또 끔찍히 대접을 한 결과 이 백 세나 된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으리라는 축복을 받습니다. 또 창세기 십구 장 일 절에 보면은 소-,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지나가는 이 나그네 두 사람을 이 끔찍히 대접함으로 말미암아 이 소돔성이 멸망할 때 구원을 받는 축복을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 서로 대접하는, 서로를 섬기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서로 대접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대접할 때 원망 없이 하라라고 합니다. 즉, 남을 대접하는 마음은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억지로나 원망하는 마음으로 하는 대접은 축복으로 이어지는 대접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나 롯과 같이 대접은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하나님께서 감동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하고 서로 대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공동체에 또한 이런 성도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도가 서로 할 일은 서로 봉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 절 말씀에 보면 각각 은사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강조되는 단어는 역시 서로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은혜 안에 있는 교회는 감독이 많은 교회가 아닙니다. 은혜 있는 교회는 봉사하는 머슴이 많은 교회입니다. 이런 교회가 은혜 있는 교회예요. 축복받은 교회인 것입니다. 봉사하는 머슴이 많다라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섬긴다라는 것입니다. 남을 나보다 귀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낮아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보면 십일 절을 보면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의 믿는 봉-, 성도들이 봉사할 때에 책임감이나 의무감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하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 항상 위험한 사람이 누구인 줄 아십니까? 교회에서 왜 분란이 나고 왜 시험이 드는 줄 아십니까?
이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중에, 아, 교회 일을 하는 중에 시험이 드는 것입니다. 봉사는 많이 하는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시한폭탄과 같은 사람입니다. 언제나 봉사로 인한 불평과 원망이 언제 터질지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봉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봉사할 때 기도함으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봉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은 단순한 수고나 희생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하는 봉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가 드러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가고자 따라가는 때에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원한다면 오늘 말씀을 살펴본 대로 여러분의 생활에 세 가지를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서로 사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서로 대접해 보시길 바랍니다. 서로 봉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과 사랑을 경험하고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